오늘은 과학혁명과 계몽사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7, 18세기에 일어난 과학혁명과 계몽사상은 시민혁명의 중요한 기반이 된 과학혁명이자 사상이었습니다. 이 과학혁명과 계몽사상으로 인해서 중세인들은 비로소 과학적 사고를 하게 되었고 이성의 힘을 믿게 되면서 사회의 진보가 가능하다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사상적 기반이 바로 시민혁명을 추진할 수 있었던 배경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과학혁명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면은 과학혁명은 17, 18세기에 이루어진 이 일련의 과학적 발견으로 인하 근대적 우주관이 확립된 그러한 혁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당시 코페르니쿠스나 케플러 그리고 갈릴레이, 뉴턴은 이 천동설을 비판하고 지동설을 주장하면서 새로운 근대적인 우주관을 확립시키게 했습니다. 즉, 그전까지 진리로 믿어져 왔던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동설이 부정되게 되고 이 과학적인 그런 발견으로 인해서 지동설이 새로운 근대적인 우주관으로 주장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학이 이 종교로부터 독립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 사람들은 과학적 사고, 합리적 사고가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학적인 합리적인 사고는 바로 계몽사상의 토대가 됩니다. 이 과학혁명 시기 활동한 많은 과학자 중에서 이 과학혁명을 완결시켰다라고 하는 뉴턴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 뉴턴은 우주는 심의 섭리에 의해서 운행되는 것이 아니다. 인간이 발견할 수 있는 과학적 법칙에 따라 운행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발견한 법칙이 만유인력의 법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보편적인 수학 공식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모든 자연현상을 필연적인 인과법칙으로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계론적인 우주관을, 근대적인 우주관을 확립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과학혁명과 함께 과학적 연구 방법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베이컨에 의한 귀납법적인 연구 방법, 그리고 데카르트에 의한 합리주의적인 연구 방법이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베이컨은 미신과 신학의 혼합으로 철학이 타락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노붐 오르가눔, 밑에 책 보이죠? 베이컨이 지은 책입니다. 노붐 오르가눔이라는 하는 책을 통해서 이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을 비판하고 새로운 학문의 도구와 방법으로 연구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베이컨은 특히 이 경험과 실험 관찰을 중시했습니다. 바로 경험과 실험 관찰을 통해서 일반 법칙을 찾아내는, 원리를 찾아내는 그러한 귀납법적인 연구 방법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이 베이컨과 달리 데카르트는 합리주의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데카르트는 유명한 수학자이기도 했었죠. 데카르트가 남긴 유명한 말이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말이죠. 나는 생각하기 때문에 존재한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합리적인 추론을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데카르트는 대전제를 제시하고 이에 근거해서 개별적 사례를 끌어내는 이 연역법적인 연구 방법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아래에 데카르트가 한 말을 보면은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모든 것을 회의에 또 생각의 대상으로 삼았던 그는 사고의 과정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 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데카르트적인 회의에 의한 연구 방법이 바로 서양 철학에서 이 베이컨과는 다른 그런 합리주의적인 그러한 추론 방법으로 인기를 끌게 됩니다. 17세기에 이르면은 사회계약론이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사회계약론은 개인들이 계약을 통해서 국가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가 출현했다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그 사회계약론은 홉스가 주장을 했고 또 로크가 주장을 했습니다. 같은 뭐 사회계약론이지만 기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홉스의 사회계약서를 보면은 군주의 절대성을 강조한 방향으로 나갔는데요. 홉스는 리바이어던이라는 책에서 자연 상태에서의 인간은 만인 대 만인의 투쟁이 벌어지는 약육강식의 상태다. 다시 말하면 자연 상태에서는 인간은 서로 싸우고 혼란이 벌어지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군주에게, 강한 군주에게 이 인간들의 기본 자연권을 맡기면서 정부가 세워졌다는 겁니다. 인간의 기본 자연권은 뭐 소유권, 자유권, 생명권 같은 그런 자연권을 얘기할 수 있는데요. 개인에게 기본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보장된 이러한 자연권을 이 무질서한 혼란을 막기 위해서 강한 군주에게 그 이 자연권을 맡기면서 강한 군주가 질서를 잡는다 이런 말이죠. 강한 통치를 한다, 질서를 잡는다 이런 말이죠. 이렇게 홉스의 경우에는 사회계약서를 주장했지만 결국 이제 군주의 절대 권력을 강조하는 그리고 찬양하는 방향으로 나갔습니다. 이에 비해서 로크는 역시 사회계약서를 주장했지만 시민정부론이라고 하는 자신의 책에서 이 시민혁명을 정당화하는 그러한 주장을 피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자연 상태에서 모두 자유롭고 평등한 존재이다. 그리고 이 인간들은 보다 인간의 자연권을, 자유롭고 평등한 권리를 더 누리기 위해서 국가를 세우고 통치자에게 이 인간의 권리를 맡긴 거다, 위탁한 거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개개인이 인간들이 국가를 형성한 것은 그 통치자에게 권리를 위탁한 것은 이 인간들의 자연권을 보다 더 확실하게 누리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 이 통치자가 이 자연권을 제대로 실현시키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 계약을 위반한 이 통치자를 타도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바로 시민혁명 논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홉스와는 달리 로크는 이 사회계약서를 주장해서 시민혁명을 정당화하기에 이릅니다. 18세기에 이르면 시민사회의 경제를 뒷받침하는 사상이 나타납니다. 바로 아담 스미스가 당시 절대 군주 체제에서 절대 군주가 국가가 경제에 개입하는 중상주의에 반대하는 자유방임주의를 주장하게 됩니다. 이 국부론이라는 책에서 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의 기능을 강조하면서 인간이 이기적으로 자신의 경제적 이익을 추구한다 하더라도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사회 전체가 조화롭게 운영될 것이다. 특히 수요와 공급이 맞으면서 이 사회 경제가 조화롭게 운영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경제 개입을 반대하는 주장을 피게 됩니다. 이러한 주장이 이 시민사회 경제를 뒷받침하게 되는 거죠. 18세기에 이르면 계몽사상이 나타납니다. 이 계몽사상은 인간의 이성으로 낡은 관습과 미신을 타파하고 사회가 진보할 수 있다고 믿는 사상입니다. 당시 시민계급들의 정치 사상으로서 시민계급들이 절대적 지지를 받은 사상입니다. 그리고 이 계몽사상은 과학혁명의 결과 과학적 합리적인 그러한 사고를 중시하면서 이성의 힘을 중시하게 되면서 등장한 사상이고, 또한 로크의 정치 사상을 바탕으로 진보와 혁명을 믿는 사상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18세기 프랑스를 중심으로 확산되었으며 인간의 이성을 중시하면서 사회 진보를 확신시했습니다. 그래서 무지와 이 낡은 관습에서 타파하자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계몽사상의 의의를 도표로 정리해 봤습니다. 계몽사상은 베이컨과 데카르트 같은 근대 철학 그리고 과학혁명, 로크의 정치사상이 바탕이 되어서 형성된 사상으로서 18세기에 프랑스에서 성립이 되었습니다. 이 계몽사상은 프랑스 혁명과 미국 혁명 같은 시민혁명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아래 그림은 살롱에서 토론하는 사상가들의 모습이 담긴 그림입니다. 당시 계몽사상가들은 이러한 그 카페 같은 살롱에서 모여서 이 토론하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롱이 계몽사상의 산실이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 대표적인 계몽사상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프랑스의 몽테스키외를 들 수 있습니다. 법의 정신이란 책을 쓰면서 이 삼권 분립을 강조한, 정부의 권력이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으로 분리되어 정립돼 있어야지 견제와 균형 속에서 독재의 출현을 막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었죠. 그리고 이 몽테스키외의 삼권 분립 사상이 미국의 헌법 제정에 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다음은 볼테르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역시 프랑스의 계몽사상가이고 특히 볼테르는 신앙과 언론의 자유를 강조했습니다. 볼테르는 캉디드란 책을 통해서, 이 볼테르가 쓴 소설입니다. 이 소설을 통해서 광신을 타도하라 라고 주장하고 종교적 관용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교를 믿더라도 감싸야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볼테르는 프로이센의 계몽군주 프리드리히와 교류를 하면서 이 계몽 전제군주제를 인정을 했고 주장을 했습니다. 다음은 루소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역시 프랑스의 계몽사상가입니다. 이 루소는 자유와 평등, 국민 주권의 이념을 제시한 사상가로서 시민혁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가장 대표적인 계몽사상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루소도 역시 로크와 같이 사회계약서를 주장했으며 사회계약에 의해서 정부가 탄생을 하더라도 그 정부는 공동의 선과 이익을 추구하는 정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반 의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의지를 강조하면서 일반 의지에 따르는 국가 운영이 되어야 된다고 주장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국민 전체의 의사, 국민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정부가 이 정부를 운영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민주주의의 기본 사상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권은 항상 인민에게 있는 것으로 양도될 수 없다, 넘겨질 수 없다는 거죠. 정부는 단지 이 인민에게 있는 주권을 집행하는 역할을 할 뿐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이 루소의 사상은 프랑스 혁명과 민주주의 이념에 크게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다음에는 디드로와 달랑베르를 소개하겠습니다. 디드로 같은 경우 달랑베르도 마찬가지지만 백과전서를 편찬했습니다. 당시의 철학, 과학, 기술적인 지식들을 총망라한 백과전서를 편찬하고 지식의 전파에 힘을 쏟았습니다. 이 백과전서는 1751년에서 1772년 사이에 분할본으로 간행이 되었는데 모두 17권의 대형 책자와 11권의 도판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